안녕하세요. 광명 넘버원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특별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요, 차 안에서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저를 보면서 뭘 느끼시나요? 어, 저기 사모님이 핑크색 원피스? 이런 거 말고요. 봄이라 핑크색 원피스는 입어봤고요. 지금 저의 모습을 보고 딱 느끼는 거, 어? 뭐지? 이 안락함은? 이 고급스러움은? <laughs> 오늘은요, 특별한 제품 의전 시트를 저희 광명 넘버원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사양은 고-, 최고급 사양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어, 이 열에 의전을 올리고요. 삼 열에 침대 시트를 올리고 구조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합법으로 저희 넘버원에서 만들어 드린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요. 어, 그러면, 어, 구인으로 합법은 좋은데 나는 구인 말고 육 인으로 할 건데? <laughs> 그런 것도 상담을 통해서 다 가능하신데, 지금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 열의 의전이겠죠. 의전이 편하고 손쉽게 모든 기능을 다 할 수 있다면 최고의 사양이겠죠? 지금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사 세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저희 매장에 있고 했는데요. 지금 차 같은 경우는 차를, 어, 구매하셔서 타시다가, 타시다가 지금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어요. 왜냐면 지금 차가 대표님 차기는 한데 이동 중에 불편하고 더 편하게 고급스럽게, 그리고 손님들 접대할 때도 보여주는 맛도 있겠죠. 지금 일 열, 일 열에는 리무진 시트가 들어갔고요. 이 열에 의전 시트, 최고급 의전 시트가 들어갔고요. 삼 열에는 침대 시트, 그리고 사 열 싱킹은 그대로 살려서 두고 구인승을 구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다른 거 필요 없이, 다른 거 필요 없이 only 의전 시트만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의전 시트를 하면서 부수적으로 할 거는 되게 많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순정 색깔 그대로의 느낌, 그대로의 느낌, 이질감 없이 순정 색깔 그대로의 느낌을 살려서 일 열은 당연히 리무진 시트 제가 말씀드린, 그리고 저희 넘버원에서 요, 요, 요새? <laughs> 요새 정말 핫한 대리석 바닥이 지금 시공됐고요. 요즘 제가 밀고 있는 색상이긴 해요. <laughs> 자, 어둡지도 그렇다고 제일 밝지도 않은 <laughs> 색상인데, 어, 저는 이 색상이 그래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상담을 하면 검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 색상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대리석 바닥 들어갔고요. 대리석 바닥 하면서 저희 광명 넘버원의 자랑 삼중 바닥 마감도 같이 시공했는데, 대리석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엘이디가 같이 다 포함이에요. 자, 엘이디가 두 군데가 들어오고 있죠. 보조 발판 앞에 보조 발판이 들어오고, 그리고 스댄 도어 scuff, 자, 운전석 문을 열면 운전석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조수석 문을 열면 조수석 엘이디가 들어온다는 거 말씀드리고, 문을 닫으면 당연히 조수석지만 꺼지겠죠. 자, 오늘의 메인은 제가 뭐라 그랬죠? 자꾸 딴 말을 하는데 <laughs> 의전 시트. 자, 의전 시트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정, 순정 색깔을 그대로 살려서 이질감 없이 정말 깔끔하게 순정처럼 지금 작업이 됐고요. 그럼 지금부터 메인인 의전 시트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의전 시트는 지금 말 그대로 이 열에 시공이 들어갔어요. 자, 의전 시트를 하시려고 이제 저희 매장에 전화를 많이 주시는데 딱 그 질문하는 게 딱 있어요. 의전 시트 해서 정말 편하게 타고 싶어요. 그리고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요. 그 두 가지 외에도 정말 장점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두 가지는 백 퍼센트 충족시켜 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정말 많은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을 제가 상세하게, 상세하게 설명 못 드리고요. <laughs> 저희 예쁜 조카가 이렇게 해드릴 거고, 제가 제일 필요한 기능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기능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지금 저희 넘버원 의전 시트, 지금 이 상품, 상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여기저기서 다 돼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하시잖아요. 아, 자, 옆 라인에서 walk-in 스위치로도 가능하고요. 터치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편하다고 느껴요. 왼쪽 팔걸이를 보시면 두 번 터치를 할 거예요. 터치. 어? 뭐야? 방금 넘버원 사모님이 지금 터치로 다 된다 했는데 아무것도 없네? 놀래지 마세요. 요거는 지금 무선 충전이 되거든요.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식으로 하면 보이세요? 무선 충전되는 거. 자, 무선 충전 기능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다시 두 번 터치를 하면 따단 내려가요. 그러면은 이제, 어, 터치로 시트를 만져야 되는데 왼쪽에 없어. 그럼 어디 있게요? 정답! <laughs> 오른쪽! <laughs> 밥 먹는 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번 터치. 자, 두 번 터치를 하게 되면 액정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자, 다시 두 번 터치. 그러면 다시 올라왔죠? 여기서 이제 액정, 액정은 이제 저희 이쁜 조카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여드릴 거고, 여기서 어떤 기능이 있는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겁나 만족. 보세요. 일단 등받이. 자, 등받이는 당연히 되고요. 따단. 그리고 제일 편한 언더 서포트. 언더 서포트는 주무실 때 편해. 좀 장거리 이동할 때 있죠. 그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레일 이동.
안녕. 자, 레일 이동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머리받이, 머리받이도 지금 전동으로 된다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어, 시트는 다 전동으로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 회전만 수동으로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회전만 수동이에요. 자, 여기서 전동으로 다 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 하나가 있어요. 보세요. 보이세요? 무중력? 자, 아, 나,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나 좀 잠 좀 자고 싶어 하면 무중력을 해놓고, 자, 보세요. 저 지금 되게 많이 넘어갔죠? 자, 무중력하고 언더 서포트가 올라온다면, 보세요. 저는 지금 제가 무중력하고 있을 때 이 정도 올라오는 게 지금 무릎, 무릎 관절에 제일 편하거든요. 무릎 관절을 신경 쓸 나이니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무중력까지 돼서 정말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신데, 이게 다냐? 이것도 아니에요. 우선 제가 제자리로 돌려놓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서 제가 예쁜 버튼 하나 누를 거예요. 보세요. 대안아, 등받이 앞으로.
등받이 앞으로 이동.
대안아, 등받이 뒤로.
등받이 뒤로 이동.
저 방금 깜놀랬어요. <laughs> 어, <laughs> 너무 앞으로라서 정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와. <laughs> 저만 이래요? <laughs> 대안아, 정지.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laughs> 저 너무 누웠죠 지금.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진심으로 이거 너무 재밌다. 어, 전 이런 사소한 거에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근데 이 기능 말고도요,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안마, 그리고 통풍, 열선. <laughs> 우리 대한이 겁나 똑똑해. <laughs> 자, 우리 대한이가 똑똑해서 지금 통풍도 뚫-, 틀고 정지도 시켰거든요. 근데, 아, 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우리 대한이 저랑 대화하고 있잖아요. 음, 대화 그만하고 싶어. 그러면 이 버튼. 어, 굳이나 터치를 안 해도, 어, 터치를 안 해도 내가 누웠을 때 여기 보면 제가 전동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요렇게 요것도 다 되는데 옆에서도, 어, 버튼으로도 가능하고요. walk-in으로 지금 시트 조작도 다 가능하고요.
자, 언더서포트 내려가죠. 시트 조작도 가능하고, 어, 터치로도 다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사모님, 어, 넘버원 의전 시트 알겠어요. 근데 저는 회전이 진짜 필요해요. 왜냐면 차박도 할 거거든요. 음, 가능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옆에 보시면 열, 열쇠 표시가 있고, 그쵸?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고, 아, 지금 회전을 시킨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차박을 하실 때는 침대 시트 만들고 회전시키고 하시면 발을 뻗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겠죠. 그럼 다시 제자리로 갔을 때는, 어, 제자리로 갔을 때도 똑같이 반복 과정이거든요. 됐어. 회전을 다시 돌려서, 어, 원 상태로 놨고요. 여기서 또 편하게 맞춰서 타시면 되겠죠. 자, walk-in으로 다시 뒤로 가고요. 어, 제가 저희 넘버원 의전 시트를 정말 설명을 잘 드리고 싶어서 정말 너무 재밌게 얘기를 했는데 혹시 정신이 없어서 어, 뭐야, 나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 <laughs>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회전 시트 같은 경우는, 어, 터치로도 되고 무선 충전 되고 그리고 walk-in도 되고요. 그리고 안마, 통풍, 그리고 열선까지 단계별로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너무 재밌어 하던 거 기억하세요? 음성. 우리 대한이. <laughs> 대한이 같은 경우는, 어, 우리 대한이가 귀가 트일 때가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 귀가 트이고요. <laughs> 버튼을 누르면 다시 귀가 닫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얘가 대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의전 시트를, 어, 쓰면서 제일 편했던 거 무중력. 의전 시트는 이동할 때 정말 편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더 의전 시트를 선호하시고요. 근데 무중력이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의전 시트를 하시면서 저희 넘버원의 자랑 대리석도 하시고 뭐 이것저것 같이 해주셨는데, 그래서 더 깔맞춤으로 고급스럽고 편안함을 동시에 다 잡았다는 거. 신차만 가능해요. 신차를 출고를 거기서 시켜야 되나요? 아니면 사모님한테 차를 구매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음, 음. 타던 차는 왜 안 돼요? 당연히 타던 차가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왜냐면 내가 순정을 타봤기 때문에, 어, 불편함을 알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하려고 하는 게 의전 시트니까. 그쵸? <laughs> 저희 광명 넘은, 가, 저희 광명 넘버원은 카니발 전문이라는 거 아시죠? 로우차도 가능하고요. 신차도 가능하고 이 외의 작업 다 가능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벚꽃 구경 가세요. 전 일요일날 벚꽃 구경 가요. <laughs> 오늘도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